안녕하세요. 자, 우리 하루 한 권 책 소개인데 이번 주에는 좀 게으름을 피웠습니다. 게으름보다는 일정이 바빠서 아마 주말에 좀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번 주에 세 권 읽었습니다. 세 권. 음, 십 대를 위한 기후변화 이야기, 그리고 어, 자기혁명 독서법, 그리고 어, 추리소설인데 기억의 저편, 이렇게 세 권을 어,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십 대를 위한 그 기후변화 이야기는 반기성 님께서 쓰셨는데, 어, 공군 기상 전 대장, 한국기상학회 부회장, 음, 예, 그래서 어, 이제 환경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몇 가지 좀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산화탄소의 확산성은 기후변화의 가해자와 피해자를 분리하는 공간적 비대칭성을 가져온다. 배출한 나라, 즉 가해자와 배출하지 않은 나라 피해자가 똑같이 피해를 본다는 것이다. 그 이산화탄소는 그래서, 어, 이제 탄소를 줄여 나가야 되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만 줄인다고 우리가 좋아지는 게 아니고 전 세계 같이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소 방귀새를 물리는 나라가 있다. 소 한 마리가 트림, 어, 트름이나 방귀 등으로 일 년 동안 배출하는 메탄가스 양은 팔십오 킬로그램이다. 전 세계에서 사육되고 있는 소의 수는 약 이십억 마리로 추정되는데, 이를 모두 합치면 전 세계의 소가 일 년에 약 천칠백억 킬로그램의 메탄가스를 배출하는 셈이다. 이 양은 전 세계 메탄가스 배출량의 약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다. 메탄이 위험한 것은 이산화탄소보다 열을 잡아 가두는 능력이 스물한 배나 높기 때문이다. 유엔 식량농업기구에서도 소를 사육하는 것이 기후변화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라고 지목하고 있는 것은 이것 때문이다. 어, 그리고 이천오십 년, 어, 오십 년쯤이면 지구상의 사분의 일 인구는 물 부족 현상을 느낄 것이다. 지구상의 구십칠 점 이 퍼센트가 바다이고 이 점 일오 퍼센트가 빙하나 눈에 저장돼 있으며 호수나 강, 지하수에 저장된 물은 일 퍼센트인데 이 중에서 사분의 삼만이 신선한 지하수이다.
꿀벌은 지구 육상 생태계의 대들보 역할을 한다. 꿀벌 이전에는 식물의 번성과 확장이 겉씨 식물로만 가능했다. 즉 바람, 물 등에 의해 겉씨 식물이 번성했으나 일억 사천오백만 년 전 꿀벌의 활약으로 속씨 식물이 확장하기 시작했다. 꿀벌로 인해 포유류, 파충류, 조류 등의 먹이가 되었고 인류 또한 곡식이나 과일을 풍부하게 얻을 수 있었다. 그러니까 꿀벌이 사라지는 것은 굉장히 심각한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 시골인데 저도 모르겠습니다. 올해 봄에 꿀벌이 얼마나 있는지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꿀벌이 사라지면 인간도 사라진다. 아인슈타인의 말입니다. 식량 안보는 매우 중요한 문제이다. 대부분의 선진국은 식량 자급자족이 가능하다. 호주는 이백칠십오 퍼센트, 캐나다 백칠십사 퍼센트, 프랑스 백육십팔 퍼센트, 미국 백삼십삼 퍼센트나 되지만 우리나라는 선진국임에도 불구하고 이십사 퍼센트이며 자급률이 심각한 상황이다. 식량 안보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농촌 경제를 어, 발전시키지 않으면 음, 결국은 우리 모든 것이 다 무너진다는 것이죠. 자, 이제 제 감상한 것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메비우스의 띠. 있죠? 알죠? 안이, 안이나 밖이나 똑같은 메비우스의 띠. 결국 안이나 밖은 서로 만나게 되어 있다. 지구 온난화의 악순환이 결국 전 지구가 하나의 공동체임을 확인시켜주는 부정적인 예이다. 이산화탄소는 배출하는 지역이든 아니든 그 지역만이 아니라 지구 전체에 골고루 퍼지는 균등한 확장성을 가지고 있다. 온난화로 인해 자연재해는 가난한 나라의 사람들은 더 많은 화석연료를 사용하게 되고 그것으로 온난화가 가중된다. 그러므로 부자 나라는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인류 전체가 골고루 함께 잘 살기 위해서는 기술과 물질, 자원 등을 가난한 나라 또는 개발도상국과 함께 공유해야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기후변화, 즉 지구온난화는 도미노처럼 지구의 모든 생물이나 자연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폭염, 대홍수, 해수온도 상승, 해수면 상승, 사막화, 가뭄, 물 부족, 대형 산불, 뭐 오늘도 열 군데 산불이 났다고 해요. 각종 곤충과 벌들의 멸종, 이후 식량난으로 인한 분쟁과 전쟁, 전염병의 창궐로 지속적인 팬데믹 시대가 오는 것이다. 지금 우리가 스스로 환경을 생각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탄소 전략을 위한 작은 행동이 이 부정적 도미노를 생산적 도미노로 변화시킬 수 있을, 있는 것이다.
어, 세 번째, 끝없는 욕망, 그리고 자본주의, 즉 천민자본주의의 과도한 개인적 욕심을 통해 모든 자연을 파괴하고 있다. 아마존은 세계 허파지만 지금은 개발이라는 핑계로 점점 더 밀림의 의존, 의도적인 방화, 개발에 의한 산림훼손 등으로 위태해지고 있다. 자본주의적 욕심은 공익이 무너지고 사익만 있는, 결국 그렇게 하여 모두가 함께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 것이다. 이 천민자본은 어떻게 할 것인가? 마지막, 아, 중요합니다. 환경보호는 나 하나쯤이냐가 아니라 옳기 때문에 해야 하는 것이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십 대를 위한 기후변화 이야기 간, 간략하게 소개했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런데 좀 아이들한테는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리포트 형식입니다. 어, 그래서 한번 이렇게 정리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재범, 어, 자기혁명 독서법. 어, 이분은 어, 굉장한 블로그를 가지고 있는 어, 그런 분이더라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나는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자, 어, 자산이 늘어난다는, 늘어난다는 표현을 하는데 실제로 과거와 비교해도, 비교해도, 에, 할 수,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자산이 늘었다. 그러니까 책을 읽으면 어, 뭐 지식과 정보만이 아니라 재산도 늘어난다는 거예요. 어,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렇게 평균적으로 그렇게 되더라 이거예요. 책 열심히 읽는 것이 돈 버는 것입니다. 음, 성공보다 행복을 추구하는 이유를, 이유는 행복이 훨씬 더 쉽기 때문이다. 성공하는 것은 어렵지만 행복하게 사는 것은 쉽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은 어려워도 적은 돈으로 행복한 삶은 얼마든지 가능하다. 이런 것들은 분명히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야만 가능하다. 독서를 많이 하면 자기 주체성과 주관이 뚜렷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어, 자기 내면의 치유도 된다는 겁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소설은 나에게 인간에 대한 탐구를 알려준다. 모든 것은 인간에게서 나온다. 인간을 알아야만 한다. 그래서 저도 어 이제 매주 책을 읽을 때 한 여섯 권, 다섯 권, 여섯 권 읽을 때 어 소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잘 안 보는 자연과학, 인문학을 많이 보니까 자연과학 서적, 어 그리고 자기계발서, 예, 진짜 동기부여해서 그거는 꼭 하나씩 집어넣기도 합니다. 어, 인문학으로 사람이 변한다는 다소 공허한 이야기가 아닌 진짜로 변한 이야기가 바로 종신형을 선고받고 독방에 갇혀있던 레리의 예이다. 이 레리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굉장히 흉악범이었는데, 어, 이제 그 가, 교도소의 소크라테스인가? 소크라테스에 대한 어떤 그런, 어, 이제 강의를 이렇게 교도소 중간에서 교수님 와서 했대요. 근데 그걸 통해서 레리, 레리라고 하는 사람이 삶이 변화됐다고 하는 겁니다.
독서를 하는 이유는 개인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이다. 독서는 인식 범위 확장을 가능하게 한다. 깊은 생각만으로 부족하다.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인식할 수 있는 한계가 있다. 그 범위를 넓히기 위해 독서만큼 좋은 것은 없다. 여기에 다양한 사람을 만난다면 아이디어는 저절로 생기는 것이다. 어, 자, 제가 정리한 거 보겠습니다. 기승전 독서이다. 다른 할 말이 없다. 그래도 토를 달자면 독서를 통한 암과 깨달음을 책을 인용하여 수필처럼 편안하게 읽도록 써내려갔다. 생존하기 위한 독서의 과정을 통해 독서가 삶 전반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경험적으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다. 물론 주관적인 생각도 많다. 어, 제가 이제 이, 이 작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존경할 만하다. 많은 책을 읽었고 그 열매가 작가의 가치, 정체성, 삶, 그리고 물질적으로도 보상받았다. 그래서 맞다. 책을 열심히 읽으라는 거다. 아참, 책 후반부에 작가가 읽은 도서 목록이 더욱 독서가의 위엄을 보여준다. 여러분 열심히 책 읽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clears throat> 재밌게 읽었습니다. 기억의 저편 김세화 장편소설입니다. 아, 추리, 추리소설이 재밌죠. 뭐 이 뭐 스토리이기 때문에 뭐 이 문구 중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좀 어떤 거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작가가 기자 출신입니다. 그래서 기자 출신이어서 어, 방송에 대한 어떤 기구나 뭐 정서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아주 긍정적이진 않지만 어, 또 아주 부정적이지도 않고, 그래서 기자가 범인을 잡아낸다는 그런 이야기죠. 기자의 시점으로 사건이 전개된다. 추리소설 아마도 몇 번인가 읽었어 주제지만 나름 호기심과 사실적 스토리가 상당히 재미를 주었다. 초등학생 어, 세 명의 암매장과 그 안에 그려진 사건 개요는 십 년에 걸쳐 취재하여 범인을 밝혀낸다. 범인은 가장 가까이에 있었다. 모든 사건이나 내용의 인과성을 가지기 위해서 그래야 할 것이다. 개구리 소년이 생각나는 추리소설이다. 그런데도 이 사건의 배경에는 개발에 따른 이해관계, 인간의 욕망, 물질에 대한 가욕 등이 얽혀있다. 피해자의 부모들이 재개발해야 할 땅 주인들이었다. 그들이 재개발을 위해 땅을 팔아야 하지만 요지부동이었고 문중 땅을 내놓고 개발에 참여했던 당시 실종사고 담당 형사과장. 그렇다. 그 형사과장이 범인이었다. 그 부하 여형사 그리고 건설업자의 일종의 겁주기가 그들의 실수로 살인까지 이르렀고 그것이 결국 비극의 서막이었다. 자세한 내용은 읽어보는 게 더 좋겠죠? 사건의 담당 경찰 간부가 범인이었으니 사건이 십 년 전에 미제 사건으로 남았다가 다시 십 년 후에 자연적 현상으로 유골이 발견되고 그것으로 다시 사건이 시작되었고 그 당시 기자였던 주인공의 취재와 추리 과정을 통해 범인을 밝혀낸다는 얘기다. 읽어봐야 맛을 아는데 줄거리를 그래서 아주 대충 스포한 것입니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억의 저편 세 권을 읽었습니다.
어, 독서에 대한 팁을 좀 한 가지 더 줍니다. 어, 이제 하루 한 권 읽다 보면 어, 누적돼서 읽어왔던 것들을 끝내기도 해요. 이런 것들. 네. 어, 이건 육백 페이지 되죠. 이런 것들은 이제 매일매일 이제 그 뭐죠? 어, 짬짬이 독서로 이렇게 누적을 시켜 놓습니다. 어려운 책들은 누적을 시켜 놓고, 그래서 어, 한 권 읽을 책은 오늘 한 권 요 정도면 되겠다 싶은 책을 하나 선택하고, 그리고 기존에 읽은 책들을 두꺼운 것들을 조금씩 누적, 누적해서 그렇게 읽어 나갑니다. 어, 책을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이십 대 때 십 년 동안, 어, 한 뭐 군대에서부터 시작해서 몇천 권의 책을 좀 봤는데, 그것으로 삼십 대, 사십 대 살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오십 대가 되어서 다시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뭐 옛날 생각도 납니다. 근데 이제 하나의 장애는 눈이 좀 아픈 거죠. 그런데 책을 읽음으로 해서 굉장히 자신감도 생기고 의욕도 생기고, 물론, 어, 활자 중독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책을 보지 않으면 좀 뭐 안 한 것 같고 불안한 것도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굉장히 생산적인 것이고, 제 안에 있는 에너지, 또 제 안에 있는 에너지를 좀 더 정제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독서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말인데 또 한 권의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 선거도 하시고요. 고맙습니다.